뭐하노?
인사해.
Hi. 오늘 그냥 순수하게 응원 목적으로 가는 거 원정 처음 찍는데, 오늘 만약에 우리가 서울 잡고 다음 주에 대전이랑 홈에서 있잖아. 그거 잡으면은 우리가 일 위야.
어쨌든 두 번 이겨야 되는 거네?
어, 얼마 만에 맡아보는 최상위권의 향기냐.
제대로 흐름을 타는 거야? 아니면 확실해?
흐름 탄 거야, 흐름 탄 거야. 어, 진짜 확실해. 흐름 탔어. 여기 또 택시기사님이 전라북도 익산 분이셔가지고 전북의 기운을 여기서부터 받고 간다.
아, 그럼 그럼요.
네, 저 우리 또 어머, 우리 어머님이랑 고향이 같으신.
우리는 십남매인데 팔남매가 익산에 살아.
와, 익산도 전라북도다.
아, 익산이 지금
맞지, 맞지?
네.
전라북도지. 아이, 뭐 전주군산 옆 동네요.
오늘 기운이 범상치 않은데?
그니까.
어, 이길 것 같아.
어떻게 딱 전북?
이겨야지.
네.
고향 응원하지 항상. 야구도 기아 응원하고.
이거야.
제 요즘에 전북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전북 응원해야 돼. 오케이?
또 하러 왔어.
서울 사람이라는데 그 강요하면 안 되지.
아이, 해야죠, 해야죠.
스포츠는 자유야.
아, 멋있다.
응원하는 거는.
멋있는 말씀 하시네.
하지만 전북을 응원해야 된다.
너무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기분도
아, 예. 어, 잘 가요.
네, 운전 조심하세요.
어이.
기운이 범상치 않다, 오늘. 아, 오늘 친구가 에프씨 서울 경기 보고 싶다 해가지고, 근데 내가 표를 사줄 순 없고, 에프씨 서울의 우리 정승원 선수에게 야, 티켓 좀 내놔봐 라고 부탁을 해서 지금 접선하러 갑니다. 헤이,
옷 바꿔 입고 왔어?
감사해요.
네.
사인 되는 거죠?
아니요, 해야 돼, 지금.
아, 해야 돼요?
야, 이거 유성 맞아?
아, 이걸로 하면 돼.
이 새끼 이거 수성 아니야? 유성이네. 응, 전북전 못 나와서 게이득.
아, 나가서 그냥 이겼어야 되는데.
응, 안 돼. 오케이, 고생해.
응. 어디?
빨리 낫고.
어.
이거 이제 버리면 돼?
안 돼!
인권 없어요.
뭐요? 사실 이 티켓 뭐 요청한 게 이 새끼여가지고. 어.
그
대,
잘생긴 새끼.
대덕연 대승원 파이팅입니다.
잘생긴 새끼.
어, 야, 이제 꺼져라. 어.
즐겨보세요.
빠이빠이.
이제 원정석 쪽으로 가고 있는데 저기 서울 팬들이 막 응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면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잘 돌아가야겠다. 어? 아, 이쪽 아니다. 반대쪽이야. 아까 전북 팬분 지나가면서 인사했는데 그분은 나 이상하게 바뀌었다. 저 사람 왜 북쪽으로 가지? 이렇게. 오씨. 무서운데?
왜 말이 없어졌어?
무섭잖아. <laughs> 나 지금 혼자야. 나 그럼 가장이라고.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람막이로 가렸지만 그 속에 있는 그의 유니폼을 봤다.
서울 팬이셨어.
오늘 사실 티켓 준비는 내가 했잖아.
아, 맞아. 티켓팅 성공해가지고. 황덕연 채널 본체 대욱강.
티켓 값 언제 줘?
뭔 티켓 값이요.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네 돈인데.
이렇게 날로 먹네?
어. 아, 긴장된다. 아.
자기는 요즘에 계속 긴장하네?
근데 아, 요즘 여유, 여유 있는 마음을 내가 가져야 되는데 그 여유 있는 마음 갖기가 쉽지 않네. 아, 그리고 오늘 서울 너무 많이 와, 사람이. 하지만 전북도 구단 신기록이야, 원정.
아, 그래?
어, 지금 칠천 명 넘었대.
진짜 많이 오셨다.
그리고 게이트 추가 오픈했어, 서울에서.
헐.
아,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제가, 제가 드릴까요?
어, 그럼 어떻게?
오, 뭐야? 예, 옛날에 내 학원 제자야. 학원 제자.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laughs> 안녕하세요.
빨리 증언해줘. 내, 내 영어 선생님이었다고 빨리 증언하라고.
맞긴 했는데
잘 가르쳤어요?
배운 게 별로.
<laughs>
내가 좀 가라로 가르치긴 했어. 오, 키케 가르시아. 여기 중앙에?
네, 딱 해줘요. 오, 멋지다.
Good. 재밌게 봅시다.
유니폼 하나 버렸어.
어, 내 생각도 그래. 저쪽, 저쪽으로 가야겠다. 저, 저쪽 옆 게이트로 가는 게 더 빨라. 아, 미안해. 잘못 왔다. 다시 저로 가자.
어디?
알레, 알레, 알레!
자기 옆에 있는 여자친구한테 양해 구해야 돼. 다 블러 처리해주겠다고.
부끄럽네.
아니, 빨리 얘기해.
아, 알겠어. 이거 혹시 저 찍고 나서 얼굴 나오시면 제가 블러 처리 다 할 수 있는데 괜찮을까요?
네, 저 팬이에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안 나오게 잘 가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사진 한번 찍어도
아, 그럼요. 두 개 찍어도 돼요. 다행이다. 팬이, 팬이셔서 괜찮대. 지금 에프씨 서울 선수 소개 중. 오! 아, 아, 미안해.
애기가 말하는 거잖아.
어, 잘했어. 애기야, 잘했다. <laughs> 김진수! 김진수! 그래도 우리 전 선수한테는 해줘야지.
그럼 문선님 다음에 문선님 해야겠네.
그럼.
근데 빨간색, 검은색 참 멋있다. 저렇게 뭉쳐놓고 보니까 맞지?
아니? 전혀요. 송범근! 동글아, 내가 너 오늘 칭찬하려면 잘해야 된다. 알지? 소방가족 축구 꿈나무래. 이거 박수 쳐줘야겠다. 서울 에프씨라고 했어. 애기가. 서울 에프씨 이랬어. 에프씨 화이팅. 에프씨 화이팅. 이건 일어나야 되는데. 전사여 전진하라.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 오, 좋다. 야야야. 에이! 헤이! 지구!
피케이 아니야? 브이아르 봐, 브이아르! 브이아르! 시작부터 엄청 치열하게 하네. 나 오늘 이거 응원하고 더블헤더 중계할 수 있겠지?
뭐 적당히 써, 그러니까.
그럴 순 없어. 와, 근데 세상 K리그 진짜 인기 많아졌음을 느낀다.
왜?
여기 사람 엄청 많이 왔잖아. 휴일이긴 하지만. 어? 우리 거다. 나이스! 아, 진우야! 머리를, 머리를 이렇게 대라고, 이렇게. 이렇게 대지 말고. 이렇게 대라, 이렇게.
어떻게 하라고?
정원판에 일부러 문선민 띄워놓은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사, 사이좋게 지내라고?
어, 문선민 이러고 있어. 야, 씨, 김진수 슈팅 날렸어. 그럼 안 되지. 나이스! 나이스 패스! 아, 개 나이스 패스였다, 방금. 컷! 제시 린가드 컷! 어이! 어? 됐다! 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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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개멋진 헤딩골이었다, 진짜! 야, 송민규! 믿고 있었다, 송민규!
<laughs> 좋아한다.
어, 어렐레! 어, 어렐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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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닥이 흔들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 전북 측면에서 크로스 올리는 plan A밖에 없다. 응, 근데 plan A 통하면 그만이야. 제시 때린다! 나이스! 와, 송범근, 송범근!
와, 진짜 맛있어.
와! 어, 저희 오늘의 아이템 이승모 애장품이라는데? 저도 안 갔습니다. <laughs> 승모야, 미안해. 어, 나이스! 아, 오늘 서울 선수들이 우리한테 아주 좋은 패스를 많이 넣어주네. 아, 방금은 김진수였구나. 역시 친정사랑은 영원하죠. 어! 야, 송민규 오늘 미쳤어! 야, 이건 조심해야 돼. 나이스! 와! 김영빈! 개nice 수비. 야, 올라오는 거밖에 없다. 이거 올라오는 거밖에 없다. 오케이! 아, 근데 김진수 크로스는 여전히 날카롭네.
삼류심판 꺼져.
갑자기 왜?
그런 게 있었나 봐.
어, 우리 거다! 에이! 뭐해, 심판! 어떻게든 머리에, 오, 오, 오! 오! 우리 거 아니야? 코너킥이지? 오케이! 와, 역시 전진우야! 역시 전진우야! 김진수 대 전진우, 전진우, 승! 전북! 아, 승리야? 현대.
승리야.
승리.
나보다 모르네. 어? 조심. 조심해.
아, 자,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와, 강상윤! 끝났다. 오케이! 전반 아주 좋았고요. 저는 와이프한테 옷 뺏겨가지고 바람만이 꺼내 입었습니다. 와! 콤파뇨! 야, 콤파뇨, 콤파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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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상윤이야? 아, 강상윤인가 봐. 강상윤인가 봐. 어? 보러 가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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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죠? 심판님 아니죠? 어? 야야야야. 우와! 야, 송범근 미쳤나봐!
진짜 잘한다.
아니, 송범근 오늘 미쳤나봐! 에이! 아, 카드 주라고, 카드! 이거 역습 저지인데 왜 카드를 안 줘? 한국영, 연재훈. 콤파뇨 빼고 티아고. 아, 티아고 언제 잘할래? 어, 야, 야, 이거 좀 위험하다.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지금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아. 와, 사만 팔천 명 왔어. 와, 진짜 많이 왔어. 오늘 사만 팔천 명 왔어, 사만 팔천 명. 십오 분 남았다, 십오 분. 야, 김진수 막아라. 올라온다. 굴절? 나이스! 아, 오늘 범근이 너무 안정적이야. 뛰어! 뛰어! 오케이! 야, 고맙다! 야, 패스를 너무 잘해주네, 우리한테. 아, 근데 우리가 지금 수비 숫자를 하나 더 늘려가지고 내려앉아서 맞기만 해, 계속. 그렇지! 아구야, 아구야! 아구야! 아, 아, 이거, 아, 근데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나이스! 야, 때린다! 야, 때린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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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으로 잘 차시네, 오늘. 나이스!
아, 문성민 밀어 넘어뜨렸어. 근데 포옹했어, 포옹했어.
안, 안 놔줬어.
어, 야야야야야. 와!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야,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오케이! 와! 문선민 슈팅이었어, 문선민. 누워, 누워. 힘들지 않냐, 혹시? 뭐해? 야, 끝내라고! 어. 오케이! 나이스 슛! 나이스 슛! 전북 알레 알레오. 야! 야, 이겼다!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 전북 알레 알레오. 오케이! 어, 오렐레, 어, 오렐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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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늘의 승리자 전북! 승리의 또다! 전북 에프씨! 오늘의 승리자 전북!
왜 한숨 쉬어? 이겼는데.
승리의 또다! 전북 에프씨!
바로 닿네.
아니, 아무도 없어, 사람이. 너무 좋은 명승부였다. 아, 근데 마지막에 너무 쫄렸어. 마지막에 안 쫄렸어? 아, 진짜 혼전 상황에서 하나 들어갈까봐. 아, 진짜.
하나 위험했는데, 했는데, 어, 그냥 <laughs> 수비해줬어.
김주성이 날렸어, 그거. 어.
기분 진짜 다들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선수들도 엄청 좋아 보였고.
선수들이 오늘 완전 끝나고 신났더만.
맞아,
송범근 인터뷰하기 전에 막 와가지고.
맞아.
범근아, 오늘 칭찬해줄게. 기프티콘 보내라. 오늘은 좀 빨았어. Good? 두 개. 두 개 보내, 두 개, 두 개.
두 장.
어, 두 장. 아니, 오늘은 세 장. 진짜 관중도 엄청 많이 와가지고 사만 팔천 명 들어오는 거 이거 진짜 쉬운 일 아니야.
음,
국가대표 경기에 그렇게 들어오잖아, 사실.
음.
서울도 근데 진짜 대단한 거지, 그렇게 보면은. 하지만 승리자는 전북이었다. 저는 이제 중계를 하러 가겠습니다. 아주 기쁜 마음으로.
대전에서 뵙, 뵙, 뵙죠. 네. 전북 팬이냐고 이제.
오늘, 나 오늘 전북 응원했어.
정체성을 정해야 돼. 아 그래?
응.
그럼 이제 전북 팬이네.
서울이 오늘 졌는데 크게 슬프거나 하진 않았어. 그런데 김기동 감독님이 조금 슬퍼하는 건 조금 짠했어.
정승원이 슬퍼하는 거는?
그거는 조금 키득키득했어.
승원아, 근데 유니폼 고맙다.
맞아, 사인도 고맙고.
응.
다음에 고기 사줌.
누가? 정승원이?
아니, 우리가. 사주, 사주기로 했잖아.
우리가?
지난번에 얻어먹어서.
어, 어쨌든 고맙다.
끝이야?
응.
끝.